협동조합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째로 일반 협동조합은 회원들의 자치와 사회적 자치를 중심으로 구성된 협동조합을 말합니다. 경제활동을 통해 회원들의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며 동시에 사회적 질서와 공동체의 발전을 추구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농업협동조합, 식품협동조합, 수산물협동조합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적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거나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 만들어진 협동조합을 말합니다. 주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활동하며 일자리 창출, 지역사회 발전, 사회적 참여 등을 목적으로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장애인 협동조합, 여성협동조합, 법인 형태의 사회적 기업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복합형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일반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장점을 결합한 형태의 협동조합을 말합니다. 경제적 이익 추구와 사회적 가치 추구를 동시에 추구하며 회원들의 다양한 요구에 부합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 분야를 갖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농어촌복합협동조합, 지역사회복합협동조합 등이 있습니다. 설립 과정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창립위원회 구성. 설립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모여 창립위원회를 구성합니다. 둘째로 예비회원 모집. 설립 목적에 맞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예비회원을 모집합니다. 셋째로 정관 작성 및 등기. 정관을 작성하고 법정 절차에 따라 등기합니다. 넷째로 구성원 모집 및 입회. 정관에 따라 회원을 모집하고 인사를 실시합니다. 다섯째로 사업계획 수립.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추진계획을 세웁니다. 여섯째로 사업 추진. 사업계획에 따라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상으로 협동조합의 종류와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